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자, 에이원과 비원이 제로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그 수열 에이엔과 비엔이 있는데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폭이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일 범위죠. 그러니까 아, 여기 x에 있는 근이죠. 마이너스 일. 요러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는 구간이 이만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x는 n 마이너스 일에서 n 이렇게 영에서 일 범위 내에서는 마이너스 일의 n승 이 n이다. 그 x축으로 에이엔만큼, y축으로 비엔만큼이 이동한 거죠. 근데 지엑스는 모든 구간, 진짜 일에서 무한대까지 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어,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엑스가 물론 있죠. 이, 그, 요 부분도 이차 함수죠. 그래서 이차 함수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있는데, 올라가는 형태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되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일이 될 수가 없는 이런 형태. 어, 결국에는 이렇게 반복되는 이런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반복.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반복되는 형태. 그럼 이 가운데 축은 얼마 됩니까? 가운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일이니까 가운데 축에 있는 이 부분은 이분의 일 부분이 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있죠. 그러면 여기서 부분이 엔 마이너스 일에서 n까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부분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여기가 n이 되죠. 그래서 이 가운데 이 어떻게 할 수 있죠? 요걸 집어넣어 보면 되죠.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n의 전체 제곱 더하기 bn. 즉, 요 축대 그 극대 요, 여기에 있는 꼭지점에 있는 요 n의 좌표값은 엔 마이너스 일이고 n이면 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n으로 해서 요 부분이 에이엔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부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야 돼요. n 대신에 일, 이, 삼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 그래프 개형이 이제 나오죠. 일, 이까지만 넣으면 그래프 개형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x의 최대값과 최소값, 이제 x는 x는 케이엑스니까 결국 지엑스 그래프 놓으면 그 요, 요거는 케이엑스는 원점에서부터의 이 원점과 어, 원점을 지나죠. 그리고 이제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요. 오른쪽에서 실근의 개수가 네 개일 때 실근 알파 나오죠. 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파 값을 구해낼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까지 봤는데 이것도 여러분 어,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